얘기가 있대요, 디즈니.
네, 너무 좋아요. 저 원래 디즈니를 되게 좋아해가지고.
네. 어떤 캐릭터 제일 좋아하죠?
어떤 캐릭터 제일 좋아하죠?
그냥 어떤 캐릭터를 제일 좋아하냐고요?
네.
저 디즈니의 와 너무 어렵다.
디즈니에.
근데 어릴 때부터 스티치를 되게 좋아했었어요.
스티치.
Lilo and Stitch.
아니 저희 그러면 약간 스티치 성대모사 한번 보여주세요.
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스티치가 말을 하는 캐릭터가 아니라.
아, 그 행동묘사 한번 보여주세요.
귀 올리는 거 해주면 안 돼요?
귀 올리는 거.
스티치가 파란색 캐릭터.
네, 파란색 그 친구.
파란색.
아, 정말 스티치 같네요. 아, 정말 스티치 같네요.
아니, 약간 그러니까 그 돌연변이 캐릭터예요. 스티치가.
아니 승관이가 웬만하면 버논이 진짜 많이 좋아하는데.
아, 뭐야, 이상해.
뭐야, 진짜 이상해. 너 이거 하지 마라. 와, 다른 데서 하지 마라. 깜짝 놀랐네.
야, 시켜서 했는데 뭐 하고 싶어서
알겠습니다. 제가 다음부터는 죄송합니다. 스티치 안 시키도록.
네, 시키지 말아주세요.
아, 깜짝 놀랐네.
도원호 씨,
Go fire! 저 있어요. 저 일주일 내내 설거지 했어요.
스티치 한번 보여주세요.
스티치 5, 6, 7, 8.
너 본 이후로 진짜 못생겼다니.
나 지금 이게 원래 아니래. 원래 막 더 막 이렇게 움직여. 지금 이렇게.
아, 알겠습니다.
이번에도 설거지 다 시키죠.
아, 정말 역시 13소년 8호기에 대한 그런 추억이 정말 많아요.